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도전 지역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는 실거주용을 사지만 나중에 이 집을 팔아서 그 차익으로 더 큰 집, 더 큰 비즈니스, 더 큰 건물을 살 수 있는 자본을 만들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 손을 찾으셔야 돼요. 이 커뮤니티가 좋다. 근데 이 커뮤니티가 brand new 커뮤니티예요. 그런데 오천 개 집을 지으려고 했는데 오백 개도 안 지었어요. 그거는 기회예요. 왜냐면 다 개발되기 전 이십 퍼센트 미만에 들어가시면 무조건 돈 벌게 되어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성공한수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텍사스 레거시 부동산의 레이프송이고요. 달라스 지역 부동산 마스터입니다. 자, 오늘은 타주에서 많은 분들이 지금 달라스, 텍사스로 이주하시는데 과연 어디가 좋을지, 내 가족들한테 나의 삶의 라이프스타일에 어떻게 맞을지 궁금해하시고 서치를 하시는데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해소드리려고 달라스 top 쓰리 location을 선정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달라스 top 쓰리의 도시를 선정하기 위해서 네 가지 기준으로 저희가 선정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location, 장소가 되겠고요. 두 번째는 학군, 세 번째는 주택의 가격, 네 번째는 장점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에는 도전 지역이라고 하죠. 어떤 분들은 집을 사서 거주용이지만 투자용으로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나중에 이 집을 내가 팔고 좀 점프할 수 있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지역은 또 어디가 있는지 저희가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리스코는 달라스 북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타주에서 오실 적에는 달라스 포트워스라고 아실 거예요. 다른 two different city예요. 달라스가 있고 포트워스가 있습니다. 근데 프리스코는 달라스 북쪽에 있고요. 이 하이웨이로 연결을 시킨 걸 보시면 달라스 tollway가 남북을 잇고요. 원투원 하이웨이가 이렇게 또 되는데 그 위에 삼팔공 하이웨이가 또 이렇게 있습니다. 코리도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프리스코 아이에스디가요, 텍사스에서 정말 손꼽히는 명문 학교들이 많아요. 학생 수도 적절하고요. 그리고 또 관리도 잘 돼 있고 학교들이 새 학교들이 많고 스포츠 예능 프로그램도 아주 활발해서 정말 각광받고 있습니다. 네, 주택 가격이 좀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 네, 프리스코가 아무래도 인기가 굉장히 많고 코로나 전후로 또 많이 올랐는데요. 가격 차이가 굉장히 좀 많이 날 거예요. 옛날에 올드 프리스코 쪽이면은 사오십만 불짜리 집도 아직도 있을 테고 또 럭셔리 홈으로 가게 되면 million 넘는 건 우습죠. 근데 우리가 평균가로 보자면 한 칠십만 불 정도가 단독주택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townhome은 약간 average로 한 사십오만 불 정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달라스 포트워스에서 아이들을 키우기가 제일 좋은 데가 약간 프리스코라고 또 많이 얘기를 하세요. 그 이유는 학군들이 굉장히 시스템이 잘 돼 있고 학교가 무슨 대학교 같아요. High school이 엄청 크거든요. 근데 그 안에 없는 게 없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extra curriculum을 할 수 있는 게 엄청 많고 그렇게, 그렇게 해서 스포츠인들이 태어나고 예능인들이 태어나서 active한 타운이에요. 그래서 프리스코는 안전, 학군, 가족 커뮤니티 그리고 편의시설까지 이렇게 모든 게 균형이 잡힌 도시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의 예로 The Stars라는 데가 있어요. 이게 달라스 하면 생각나시는 게 있죠. 달라스 카우보이스 풋볼팀이에요. 지금 좀 잘 못하고 있어요. 근데, 근데 돈이 많아요. 네, 그래서 <laughs> 프리스코에 headquarter를 옮겼습니다. Main training facility가 있어요. 근데 또 좋은 점이 프리스코 아이에스디에 있는 학생들이 practice를 또 거기서 또 해요. 너무 좋잖아요. 스타즈라는 데가 이제 개발이 잘 됐고 음식점도 많고 retail도 많고 그런 지역이 있고요. 그리고 또 피지에이 들어보셨죠? 이천이십이 년도에 큰 사건이 일어납니다. 피지에이, Professional Golfers Association, 플로리다 headquarter 갖고 있던 오래된 역사를 가진 피지에이가 프리스코로 이전하게 돼요. 그냥 이전하는 게 아니고요. 육백 에이커의 땅에 십팔 홀 챔피언 코스를 두 개나 만들고 그리고 파쓰리, 십 홀 그리고 연습장 등등 플러스 옴니 호텔 리조트 오 성급짜리 호텔과 여러 가지 시설들이 같이 들어와서 지금 오픈을 했습니다. 이번 연도에 엘피지에이 게임도 벌써 오픈을 했고요. 여러 가지 행사들이 많이 이루어질 것 같아요. 그리고 유니버설 스튜디오 들어보시죠? 캘리포니아 올란도에 있는 어마어마한 그런 유니버설 스튜디오가 아니라 우리 아이들을 위한 kids 리조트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여름에 오픈한다고 그래요. 저도 어제 운전하면서 봤는데 어, 리조트 건물을 다 들어섰고 뭐 약간 롤러코스터 막 좀 만들고 있는 느낌이 있었어요. 이런 activity를 할 수 있는 여러 장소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프리스코예요. 맥키니도 달라스 북쪽에 있습니다. 프리스코가 west라면 맥키니는 east 쪽에 있어요. 원투원티 원 하이웨이가 이렇게 쫙 이어지는데 east 쪽에 위치한 게 맥키니입니다. 맥키니 아이에스디 또한 꾸준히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어요. 어, 새로 지어진 학교들도 어마어마해요. 어제도 제가 맥키니 갈 일이 있어서 지난 적이 있었는데 이건 무슨 community college인지 고등학교인지 가문이 안 갈 정도로 한 이, 삼 분 운전한 것 같아요. 건물이 끝나지가 않아요. 네, 많이 놀랐습니다. 주택 가격은 평균 가격이 한 오십오만 불 정도 전후로 되고요. Townhome은 한 사십만 불 정도. 그래서 프리스코보다는 조금 부담이 적을 것 같습니다.
맥키니 장점 많이 있습니다. 프리스코하고 또 비교를 해보자면 프리스코가 이게 달라스 포트워스에서 제일 각광받는 그런 도시라고 모든 스포츠와 막 이런 것들이 좀 개발이 많잖아요. 근데 맥키니는 좀 더 조용하고 친화적이고 더 가족적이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좀 안정적인 분위기로 살기 좋은 미국 도시 top list에 자주 오르는 게 맥키니입니다. 네, 맥키니가 칠십오 번 하이웨이하고 어, 백이십일, 이게 좀 메이저 하이웨이, 그리고 삼백팔십까지 위에까지 또 커버가 되는데요. 굉장히 큰 타운이에요, 맥키니가. 근데 서부 영화 같은 데 보시면 이게 좀 old town 느낌 있잖아요. 뭐 빵야 빵야 하고 뭐 그, 그런 이제 old downtown이 다 있어요. 예, 근데 old downtown이 조그만 데도 있고 그 당시 좀 크게 만들었던 데도 있는데 맥키니 old downtown에 가시면 아, 이게 텍사스구나 하는 느낌을 받으실 것 같아요. 거기서 행사도 많이 열리고요. 최근에 또 옥토버 페스트도 오픈해가지고 정말 사람들이 많이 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주말마다 farmers market이 열어서 farmer한테 채소 사셔가지고 주말에 또 cooking도 하시고 이렇게 하는 가정적이고 재미있는 culture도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장점이 프리스코보다 조금 세율이 낮습니다. 텍사스는 세금이 좀 비싸다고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그 대신 state tax가 없어요. State income tax가 없어요. 근데 property tax는 조금 세다고 생각하시면 좋은데 그래도 그 부담이 조금 더 낮을 것 같습니다. 프로스퍼하고 셀라이나가 한 오, 육 년 전에는 정말 촌이었습니다. 네, 근데 지금은 엄청나게 집들이 많이 들어섰어요. 그것도 보통 집들이 아니라 master plan community, 한 동네에 보통 이천 가구, 사천 가구, 뭐 수영장 열 개, gym 있고 동네 안에 음식점 있고 이런 동네들이 팍팍팍팍 생겼어요. 많은 분들이 다 북으로 올라가게 되셨습니다. 이 프로스퍼하고 셀라이나는요, 어, location이 지금 덴튼이 있고요. 맥키니가 있으면 그걸 이어주는 하이웨이가 삼백팔십 하이웨이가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달라스에 산다라고 하면 달라스의 suburb들이 있지만 개발된 suburb 중에서 좀 제일 위에 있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달라스 tollway를 타고 북으로 계속 올라가면 나오십니다. 학군이 프로스퍼 아이에스디가 굉장히 또 좋아요. 네, 거기 또 학교 또 어마어마하게 크더라고요. <laughs> 프로스퍼 아이에스디도 상위권이고 급상승 중인데 새 학교, 새 교사, 새 환경 모두 다 장점입니다. 근데 근데 셀라이나 아이에스디도 노력은 하는데 프로스퍼 아이에스디보다는 좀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 근데 집들이 새 집들이 셀라이나에 있지만 프로스퍼 아이에스디인 집들이 있어요. 네, 그것도 잘 찾아보시면 또 재밌는 상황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주택 가격은요, 어, 평균 가격 한 육십만 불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또 어떤 데는 또 밀리언짜리 넘는 집도 많죠. 옛날에 프로스퍼하고 셀라이나 쪽에 ranch들이 굉장히 많았고 지금도 대저택들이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master plan community는 보통 한 육십만 불에서 한 뭐 팔십, 구십만 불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프리스코 같은 경우에는 어, 모든 하이웨이가 다 끝났고 공사가 지금 남은 땅이 별로 없어요. 근데 프로스퍼하고 셀라이나는 아직도 남은 땅이 있지만 웬만큼 다 정리가 됐거든요. 그래서 지금 가장 큰 공사는 삼팔공 하이웨이 확장 공사예요. 그리고 달라스 톨웨이가 삼팔공에서 끝났는데 지금 뚫고 올라갔어요. 오클라호마까지 갈 기세거든요. 셀라이나하고 프로스퍼가 옛날에 오, 육 년 전에는 좀 개발이 안 됐고 살기가 좀 힘들었지만 이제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프리스코의 연장선이라고 벌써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크게 힘드시진 않을 것 같은데 단지 한인타운하고 거리가 좀 있어요. Carrollton에 나오시려면 미니멈 삼십 분은 보셔야 될 것 같고, 만약에 다운타운 쪽에 일을 하신다면 한 시간 넘게 출퇴근을 하실 수도 있다는 그런 단점이 있지만 또 가족들을 위해서 그리고 또 고생하시는 여러분들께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laughs> 개발이라는 게 바로 뭐 건물 짓는 게 아니고요. 집들이 먼저 들어서고 길이 커지고 그 다음에 커머셜 건물 들고 끝나요. 집이 첫, 첫 번째거든요. 셀레나하고 프로스퍼에서도 내가 집을 사서 집값이 좀 많이 올랐으면 좋겠다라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또 기회가 있어요. 왜냐면 거기도 땅이 엄청 많아요. 지금 더 북쪽으로는 계속 땅들이 많은데 그 땅을 또 개발하고 있거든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master plan community를 찾으셔야 돼요. 이 커뮤니티가 좋다. 근데 이 커뮤니티가 brand new community예요. 그런데 오천 개 집을 지으려고 했는데 오백 개도 안 지었어요. 그거는 기회예요. 왜냐면 다 개발되기 전 이십 퍼센트 미만에 들어가시면 무조건 돈 벌게 돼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좀 고생해서 좀 북쪽으로 올라가신다 라고 생각하시면 새 커뮤니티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도전 지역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는 실거주용을 사지만 나중에 이 집을 팔아서 그 차익으로 더 큰 집, 더 큰 비즈니스, 더 큰 건물을 살 수 있는 자본을 만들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 손, Let's go. 그분들 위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도전 지역 멜리사입니다. 멜리사는요, 맥키니를 훨씬 지나야 돼요. 몬테오니언 하이를 쭉 타고 가시다가 삼팔공 지나서요, 좀 가시면 멜리사가 나옵니다. 멜리사는 지금 집을 어마어마하게 짓고 있어요. 학교도 짓고 건물도 짓고 공사판이에요. 네, 근데 그 공사판에서 내가 조금 고생해서 집값을 올려보겠다, 한번 알아보세요. 괜찮으실 거예요. 그리고 그 위에 또 에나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멜리사보다 조금 더 개발이 덜 됐어요. 그게 뭐예요? 기회인 거예요, 기회. 개발이 안 된 건 우리한테 기회입니다. 나의 고생으로 내가 돈을 만들 수 있다면, 캐피탈을 더 올릴 수 있다면 그거 한번 도전해 보실 수 있으신가요? 지금까지 저희가 말했던 타운들은 다 달라스 위에 있는 타운들이에요.
달라스 외에 있는 타운들이 많이 개발이 됐거든요. 근데 그만큼 demand가 많기 때문에 땅값이 비싸고 고로 집값이 비싸지고 건물값이 비싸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디가 또 각광받고 있냐면 우리 달라스의 형제 포트워스, 포트워스시 위쪽으로 또 많은 관심이 있습니다. 포트워스는요, 그 역사적으로 되게 인더스트리가 많았고 지금도 웨어하우스가 엄청 많고요. 잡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잡 풀도 좋고 그 말은 무엇이냐? 집들도 많이 생길 수가 있다는 건데 그 디벨로퍼들이, 개발자들이 눈을 돌려서 싼 땅들을 찾으니 포트워스 위가 되었습니다. 포트워스 위로는 저스틴, 그리고 얼가일, 그리고 노스레이크, 그러니까 덴톤을 가기 전에 삼십오 번 웨스트 선상으로 덴톤 가기 전 그 골목이 다 개발이 되고 있어요. 이렇게 또 멀리 사시면 한국 분들은 좀 힘드실 수 있어요. 한국 상권이 다 멀어지거든요. 한국 상권이라고 하면 이제 Carrollton이 한국 상권이라 생각하시는데 희소식이 또 있어요. 하트엄시티라고 포트워스 위쪽에 또 H마트가 생기면서 상권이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십오 번 웨스트에 사셔도요, 금방 또 한인타운을 찾아볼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오늘 어떠셨어요? top 쓰리, 달라스 포트워스의 top 쓰리 로케이션을 저희가 봤고요. 그리고 또 도전할 수 있는 도시도 몇 군데 짚어봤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다 니즈가 다를 거예요. 나는 학군이 중요하신 분도 있을 거고, 나는 내 직장에서 가까워야 되는 분도 있으실 거고, 나는 무조건 돈 벌라고 살겠다라는 분도 있으실 거예요. 네, 그 니즈에 따라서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해서 알맞은 지역에 집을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성공한수 텍사스 달라스의 부동산을 책임지고 있는 텍사스 레거시 부동산의 레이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